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왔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별일 없이? 저도 별일 없이 잘 지냈고, 이번 영상은 또 다른 언박싱입니다. 지금 어, 신상품, 가을 신상품 계속 뭐 쏟아져 나오고 있고, 제가 또 가을 옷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구월은 제가 브랜드별로 신상품들 어, 많이 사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사고 있는데 제가 좀 다른 어, 그런 영상들, 뭐 브이로그 기다리는 분도 계시고, 지금 최애템 영상도 또 밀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가 지금 차차 뒤에 이어지고 있으니까 일단은 언박싱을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 브랜드는 앤아더스토리즈예요. 앤아더스토리즈가 색감이 너무 잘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에스에스에는 원피스를 꼭 보는 브랜드고, 에프더블유에는 상의 있죠. 니트 같은 거. 그런 거 색감이 너무 잘 나와서 제가 꼭 보거든요. 제가 빨간색 니트를 예쁜 거를 찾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세련된 레드 말고 약간 빈티지한 그런 레드 있잖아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차가운 레드 말고 되게 따뜻한 레드, 빈티지한 레드. 제가 그걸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온 것 같은데 <laughs> 찾았다? 짜란! 어, 크롭 가디건이거든요. 크롭 가디건에 카라 달려있고 단추가 불, 단추가, 어, 짙은 갈색 단추가 달려있는, 한국어로는 모 사십 퍼센트, 나일론 삼십오 퍼센트, 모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태그를 보니까 사십 퍼센트 알파카, 삼십오 퍼센트 폴리아미드, 이십오 퍼센트 울. 영어로는 그렇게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파카 혼방이에요. 근데 조금 불안한 게 지금 만지자마자 느껴지는 게 좀 까끌, 아, 까끌한 게 아니라 이렇게 뜨끔, 따끔, 따끔 약간 그런 니트 있잖아요. 그럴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어, 이게 단점이 이렇게 채웠을 때 목을 좀 탁, 어, 초이, 쪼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제가 유난히 뭐 목이 굵은 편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평범한, 어, 정도라, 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좀, 어, 목 조임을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네요. 그래서 그러고 두 번째는 이 단추를 풀고 조이는 게 너무 빡빡해요. 진짜 너무 빡빡해. 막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한 손으로 풀려고 하면 거의 안 풀릴 정도로 굉장히 빡빡한데, 어, 그래서 그거 두 개는 저한테 좀 단점이긴 해요. 그 외에는 컬러나 디자인은 마음에 들고, 전 디자인은 약간 더 트렌디하게 탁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냥 굉장히 데일리한 핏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히려 좀 더 무난하게 어, 입기에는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럼 이제 추천, 비추천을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계속 보고 생각했는데 결론은 비추천이에요. 왜냐면 어, 첫 번째는 일단 목조임. 제가 엄청 뭐 어, 특수하게 목, 목이 굵은 편은 아닌데도 제가 목조임을 느꼈기 때문에 이 점이 저는 좀 많이 답답해서 그게 가장 감점이 크고, 두 번째는 이게 팔만 구천 원이거든요. 거의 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의 니트인데 음, 그 정도까지의 퀄리티인 거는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어, 이거 엄청 저렴해 보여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니트 느낌 자체는 괜찮아요. 느낌 자체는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퀄리티의 느낌은 저한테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했고 목 부분이 편했으면 어, 그러면 저는 컬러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품었을 것 같기도 한데 컬러, 컬러는 진짜 이뻐요.
브이넥으로 파져 있고 아래에 단추가 이렇게 큰 단추 세 개가 달려있는 어, 베이지? 오트밀 색상? 어, 그렇게 좀 섞여있는 듯한 그런 어, 가디건인데 기장이 크롭한 것 같진 않고 그냥 보통 기장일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가 이렇게 넉넉하게 나온, 그리고 소매 갈수록 이렇게 좀 딱 쫀쫀하게 딱 되면서 넓은 어, 그런 스타일의 가디건인데 요런 디자인은 작년부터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죠? 많이 나와서 처음 보는 디자인은 아닌지라 어, 전체적인 컬러하고 단추 컬러 이런 느낌 보고 골랐거든요. 어, 혼용률이 나일론 삼십삼 퍼센트, 알파카 삼십이 퍼센트, 울 삼십이 퍼센트, 스판덱스 삼 퍼센트. 그래서 이것도 알파카랑 울 혼방 니트예요. 화이트 컬러 데님이거든요. 근데 완전 생 화이트 말고 약간 크림 화이트 같은, 뭔지 아시죠? 그거 샀어요. 오. 일단은 컬러는 제가 갖고 있는 화이트 진 중에서 컬러 제일 예뻐요. 너무 크림이나 누르딩딩한 끼가 없이 보면은 화이트긴 한데 화이트보다는 약간 크림기가 있는? 이쁘네요. 확실히 앤아더가 컬러를 너무 잘 뽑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요런 데님, 하이 웨이스트 데님인데 이렇게 통 널널한, 소재는 구십구 퍼센트 코튼, 일 퍼센트 스판덱스, 어, 섞여있는 코튼 완전 면 데님인데, 제가 또 좋아하는 코디 중에 하나가 요 화이트랑 이런 베이지 같이 입는, 어, 너무 이쁘죠? 이 코디인데 제가 요 두 개 같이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짜란! 지금 둘 다 입었는데 예쁘죠? 둘 다 성공인 듯 합니다. 일단 어, 니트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브이넥으로 빠졌는데 정말 그 가슴 고리 바로 전? 저한텐 그렇거든요. 바로 전까지 느낌이라 저는 이만큼까지는 그래도 데일리로 입을만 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저의 경우는. 근데 요것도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뭐 안에 니트 탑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거랑 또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되니까 어, 파임은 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아주 큼직한 무광 버튼이 세 개가 달려 있어요. 팔 부분은 여기가 더 시보리가 쫀쫀하게 잡혀가지고 이렇게 어, 위로 올려서 입으면 위에가 되게 예쁘게 이렇게 축 처져요. 그리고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시보리 잡혀있는 것처럼 어, 그렇게 되어 있긴 하는데 그 부분이 붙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일자로 이렇게 툭 떨어져요. 되게 편안한 어, 핏의 느낌이거든요. 니트 두께가 엄청 두껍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보통보다 살짝 얇은 어, 그 정도 느낌인데 굉장히 가볍고 좀 어, 따뜻한 어, 보온성이 느껴지는, 그래서 니트 퀄리티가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그래도 핏 너무 이쁘죠? 괜찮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화이트 진은 엄청 하이 웨이스트예요. 지금 제 허리 거의 반을 가로지르는 어, 그 정도 기장인데 제가 백육십사인데 요 정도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수선을 안 하고 바로 입으면서 플랫한 신발을 신기에는 조금 길긴 하죠. 그런데 만약에 뭐 살짝 굽이 있는 앵클 부츠 뭐 그런 걸 신는다, 아니면 미들 힐 뭐 신발을 신는다, 아니면 저보다 신장이 더 크시다든지 그런 경우는 뭐 수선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무작정 팍 넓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갈수록 넓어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 되게 예쁜 와이드 핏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은 와이드 핏. 그럼 이제 추천, 비추천을 할게요. 저는 어, 상의도 추천, 그다음에 데님도 추천, 둘 다 추천이에요. 어, 상의는 가볍고 부드럽고 되게 청순한, 이런데 좀 느낌 청순한 거 느껴지시죠? 요런 청순미가 있으면서 옷이 딱 적당해요. 데일리하면서 좀 좋아 보이는 어, 그런 옷이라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데님도 이게 굉장히 딱 괜찮은 와이드 핏이에요. 막 무턱대고 큰 와이드가 아니라. 그래서 데일리하게 같이 매치하기가 굉장히 손이 자주 갈 수 있는 어, 그런 데님인 것 같아요.
짜라란! 그 다음 옷은 도톰한 자켓이에요. 블레이저. 제가 작년부터 좀 찾아 헤맸던 게 카멜 컬러 가디건이나 카멜 컬러, 어, 블레이저 도톰한 거? 그런 거 에프더블유용으로 계속 찾고 있었는데 작년에는 이렇다 할 걸 못 만났거든요. 근데 또 애나더가 컬러가 잘 나오니까 짜란!
이게 울 블레이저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그냥 가을 말고 약간 늦가을부터 초겨울 아니면 좀 많이 안 추운 겨울에까지 입을 수 있는 이렇게 도톰한 요런 울 소재 아시죠? 그거 블레이저예요. 근데 컬러가 베이지라고 하기에는 확실히 진하거든요? 확실히 진한데 카멜은 아니에요. 카멜은 아닌데 카멜이랑 베이지의 그 중간 느낌? 근데 그 카멜 특유의 노란 그런 느낌이 없어요. 뭐랄까 느끼하지 않은 카멜 컬러랄까? 약간 그래서 카라 뒷면은 이렇게 배색으로 진한 갈색 들어가 있고요. 소재는 육십팔 퍼센트 울, 이십구 퍼센트 나일론, 그다음에 기타 섬유 삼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막 뭐라 해야 되지? 보들보들하고 막 이렇게 차랄랄랄랄한 그 특유의 그, 그 고급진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전 지금 안에 얇은, 어, 터틀넥 긴팔 입고 그냥 데님, 하이 웨이스트 데님 입고 나서 그 위에 걸쳤는데 핏은 박시해요. 박시한 핏에 여유 있는, 어, 그런 느낌의 블레이저인데 이 옷이 조금 다른 블레이저하고 차별화되는 디자인의 느낌이 뭐냐면 어깨선이 굉장히 둥글게 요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딱딱 이렇게 각져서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그래서 이 어깨선을 서주는 느낌이 굉장히 전체적으로 좀 유니크함을 더해주는? 요거는 참 이상한 게 제가 아까 딱 뜯어서 제품으로 봤을 때는 퀄리티가 그냥 so so였거든요. So so였는데 입고 나서, 그러니까 걸쳐서 보니까 그렇게 딱 봤을 때보다는 또 퀄리티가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오히려 입, 어머, 단추 잠그니까 이쁘다. 이렇게 입고 나니까 더 만족감이 큰? 지금 당장 입을 옷은 아니고 이제 초겨울, 늦가을 그때부터 시작해서 너무 춥지 않다면 한파만 아니라면 겨울에도 몇 번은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거든요. 그래서 추천, 비추천이냐? 저 추천이요. 추천이고 굉장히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이고 관리만 잘한다면 이거는 연령 상관없이 정말 늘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피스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고 싶고 평소에 블레이저가 너무 manish한 느낌 때문에 난 좀 부담스러웠다 하셨던 분들이 좀 여성스러움을 어딘지 느끼면서, 어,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레이저라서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다음 옷은 짜란! 이건데 어, 제가 이거를 샀을 당시에 신상으로 바로 떠있던 진짜 입고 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이템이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 어, 이건 진짜 찐이다, 찐이다. 짜란! 어, 이것도 살짝 크롭한 듯한 길이의 가디건, 어, 가디건? <laughs> 가디건 겸, 어, 니트인데 단추도 니트 소재로 다 씌워져 있어요. 그리고 꽈배기 디테일 있는 소매에도 다 꽈배기 디테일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입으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데님에 완전 딱일 것 같죠, 요거. 그래서 제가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어딘지 조금 빈티지한 디자인의 느낌도 조금 느껴져요. 그죠? 소재는 오십칠 퍼센트 울, 이십삼 퍼센트 폴리에스터, 이십 퍼센트 알파카. 그래서 요것도 울 알파카 혼방이에요. 짜란! 이거는 그냥 제가 딱 몸통 넣고 입자마자 아, 이거는 나, 나한테 잘 어울리겠다, 이거 이쁘겠다 그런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근데 핏 자체는 오늘 입어본 니트들 중에 전 핏은 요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이게 뭔가 적당한, 어, 기장이고 팔이랑 이런 데도 데일리하면서 요런 꽈배기 디테일이라든지 단추에 싸개가 다 니트가 커버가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깜찍함을 주는, 어, 그러면서 막 깜찍이 막 too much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 어, 겨울에도 정말 너무너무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네요. 컬러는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 완전 하얗지 않고 아이보리고, 제가 지금 안에 짙은색 이너웨어를 입었는데 비침이, 오-, 비침이 올라오긴 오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웬만하면 이너웨어 컬러를 맞춰 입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것도 넥이 굉장히 좁은 round neck인데 정말 답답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게 짜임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게 꽈배기, 그다음에 약간 굵은 짜임, 팔도 보면 밑에 굵은 짜임, 그다음에 여기 팔 위로는 또 꽈배기, 이렇게 짜임이 섞여 있어서 그 점도 더 퀄리티가 더 좋아 보이는, 더 개성도 있고, 팔을 걷고 있으면 걷은 부분 위로 이렇게 꽈배기 디테일이 이렇게 겹쳐지는 게 이 부분이 저는 그렇게 청순하더라고요. 요 꽈배기 겹쳐지는 이 느낌. <laughs> 그리고 요건 또 아이보리와 꽈배기 니트가 만났을 때 주는 그, 그 니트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그 클래식함이기도 하고 그 느낌이 이 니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잘 나오네요. 저는 뭐 니트 뭐, 뭐 딱히 이렇게 알러지가 있다든지 그렇진 않고 그냥 웬만한 거 무난하게 입는 편인데, 굳이 얘기를 드리자면 그렇게 부드러운 니트는 아니고 뭔가 살짝씩 느낌이 들기는 해요. 추천, 비추천이냐? 추천이요. 추천이고, 어, 이거 다 오픈해서 가디건으로 입어서 원피스 위에나 이렇게 그냥 가볍게 걸쳐줘도 예쁠 것 같고, 어, 그냥 이렇게 다 채워서 데님에 이렇게만 입어줘도 너무 클래식하고 이뻐요. 여기에 심심하면은 스카프 하나 딱 매주고, 그죠?
작년부터 앤아더에서 요 디자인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올해도 똑같은 디자인으로 다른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앞쪽을 어, 한쪽으로 모른 다음에 그 끝에 달려있는 리본을 어, 옆으로 이렇게 묶, 묶는 어, 그런 디자인이고 블랙이라서 너무너무 데일리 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 랩 디자인이 블랙이랑 만났을 때 뭔가 조금 더, 그죠? 뭔가 여성미, 섹시미 이런 게 같이 더해지는 것 같고, 소재는 육십이 퍼센트 아크릴, 이십팔 퍼센트 나일론, 팔 퍼센트 울, 이 퍼센트 스판덱스. 그래서 요거는 아크릴이긴 한데 울이 팔 퍼센트가 들어있는, 어, 그런 니트예요.
짜라! 랩 니트 입었는데 제가 작년에 입어봤던 그 니트하고 핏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때도 진짜 예쁘다는 생각했었는데 이것도 핏이 너무 예쁘고, 일단은 랩 니트가 너무 두꺼워도 일단 그 맛이 안 나고 차라리 얇은 쪽으로 갈수록 좀 핏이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두께가 보통? 어, 그냥 보통 정도 니트인데 아주 호물호물 보들보들 약간 이런 거라서 이렇게 묶어서 옆으로 냈을 때도 이렇게 묵직하게 뿍 이런 느낌 아니라 여리여리한 느낌 잘 살려서 묶여요. 그게 두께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너무 예쁘고, 이게 긴 끈 하나를 이 안쪽에서 통과해서 이 뒤로 묶은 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리본을 다른, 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옷 입기도 되게 쉬워요. 그리고 V로 빠진 거, 뭐 가슴 파짐 뭐 일도 없고 너무 적당한 그냥 딱 기본 브이넥이고, 착용감은 부드러워요. 어, 확실히 울이 좀 덜 섞여서 그런지 부드럽고 가볍고 편해서, 그리고 또 이 디자인상 허리를 좀 잡아주고 목이 좀 드러나잖아요. 거기에 컬러가 블랙이면 이건 날씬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디자인 자체가. 요거는 진짜 갖고 있으면 가을 겨울에 손이 엄청 자주 갈 수 있는, 그리고 어, 아우터 안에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을 그럴 두, 두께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여러분 이제 다 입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확실히 에나더는 약간 시크하다가도 약간 러블리하고 무뚝뚝하고 뭔가 관심 없는 듯한 툭 던지는 이러다가도 뭔가 좀 페, feminine하고 그러면서 절대 뭔가 too much가 아닌 그런 느낌이 잘 살려 있어서 늘, 어, 이렇게 지름신을 부르는, 근데 가격대가 조금 있죠. 막 지를 가격은 안 되는데 막 십만 원 넘는 옷들도 많고 하니까. 아, 여러분 이벤트, 이벤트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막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마음 같아서는 신청한 분들 다 드리고 싶은데 수량이 다섯 개밖에 안 돼가지고, 아, 저도 진짜 너무 하면서도 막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데, 어쨌든 지금 이게 첫 번째 이벤트고, 제가 또 좋은 마음에 드는 제품 질 좋은 거, 어, 그런 거 만나면 제가 또 이벤트 종종 할 테니까, 어, 그때마다 또 같이 즐겁게 물건을 나눕시다. <laughs> 구독자분들 또 구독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한 분 한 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가오는, 아, 지금 추석 연휴죠? 제가 올릴 때는 추석 연휴일 거예요. 추석 연휴 즐겁고 행복하게 또 안전하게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 들고 또 빨리빨리 오겠습니다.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그럼 그때까지 안녕! 바이!